주식하면서 화가 막 나잖아요. 주식 공부가 덜 돼 있어서 그런 거예요. 공부 더 해야 된다고. 유유 안 해야 된다고. 아니, 네 주식 올려주려고 그 사람이 거기서 일하냐고. 나중에 그 주식 해갖고 돈 많이 벌면 그 아이알 담당자한테 번 거 십 퍼센트 나한테 줄게, 니체 줄게 주냐고. 먼저 그 법륜 스님하고 이제 종범 스님의 이제 말씀을 좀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일은 사람이 하고 뜻은 하늘이 이룬다. 되고 안 되고는 하늘이 결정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 일은 사람이 하고 이 말은 최선을 다하되 하늘이 이룬다. 이 말은 결과에 연연하지 마라. 우리가 바라는 것은 다 이룰 수, 이루어질 수는 없다. 이루어지는 것도 있고 안 이루어지는 것도 있다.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괴로워하면 그것은 욕심이고, 이루어지지 않는데 괴롭지 않다면 그걸 포기해서 괴롭지 않든 다시 연구해서 도전을 하든 괴롭지 않다면 그건 원이다. 그러니까 욕심을 버리고 뭐를 세워라? 원을 세워라.
금투세가 폐지가 되는 걸 우리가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했는데 금투세 폐지가 안 되고 통과가 됐는데 그게 내가 괴로우면 그거는 여러분들이 욕심이라는 거고요. 괴롭지 않으면 그거는 원이라는 거예요. 방법을 바꿔갖고 다시 재도전해서 그럼 금투세 폐지를 위해 갖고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서 한다고 하면 그거는 원이라는 겁니다. 결과에 영향 안 되고 그냥 옳은 길이기 때문에 가야 돼요.
네.
옳은 길이기 때문에 가면 그러면은 결과 따위는 연연하지 않아요. 이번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이겨갖고 금투세를 좀 폐지시키는 쪽으로 과반을 좀 만들어 보자라고 제가 열심히 노력했지만 백팔 석밖에 못 얻고 참패했잖아요. 참패했지만 나는 괴롭지 않았다고. 원이었기 때문에. 그럼에도 방법을 바꿔갖고 계속 얘기해서 다시 한번 금투세 폐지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뜨거운 핫이슈가 된 거잖아요.
진짜 추석 때 그 얘기밖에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게 바로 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막 화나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폐지 안 시키면 절대 안 돼 하고 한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목적이 지금 틀려 먹어서 그래요. 금투세 폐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의 목적이 뭐죠? 내 주식 떨어지는 거 싫어갖고 지금 하시는 거잖아요. 금투세가 통과돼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되면은 너무 속상하고 가슴 아플까봐 그런 생각 갖고 있으면 그건 욕심이라고. 그건 원이 아니라고요. 어떤 목적을 갖고 금투세 폐지를 해야 되죠? 금투세가 폐지가 돼야 이게 이제 조세 정의에도 맞는 거고, 구십구 퍼센트 개인 투자자들한테 세금을 걷고 영 점 일 퍼센트 사모펀드 세금을 절반을 깎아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정의롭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금투세 폐지를 적극적으로 주장을 하고, 국내 주식시장뿐만 아니고 채권시장, 아이피오 시장 다 망가지니까 나라를 내가 살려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고 금투세 폐지 앞장서면 그거는 욕심이 아니고 원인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폐지가 설령 안 되고 통과됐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방법을 바꿔갖고 계속해서 도전하고 폐지될 때까지, 나라 경제가 똑바로 돌아갈 때까지 계속해서 내가 열심히 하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건 원이라는 겁니다.
공매도 관련해 갖고 금계당 애들이 모이고 했다가 지금 다 변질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걔들이 원으로 그 공매도 폐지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고 자기 욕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내가 갖고 있는 이차전지 주가 올리려고.
네.
그리고 이렇게 원을 세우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폐지가 돼도 좋고 통과돼도 좋은 거예요. 관점을 바꿔야 돼요.
네.
금투세 폐지가 되면 뭐가 좋죠? 증시가 정상화되고 내 주식도 이제 바로 올라갈 거고 사모펀드들도 세금 깎아지는 일이 없으니까 이제 정의를 바로 세우는 길이니까 그래서 좋고, 금투세가 통과되면 그래도 좋은 게 뭐냐면은 증시 작살나고 많은 민주당 쪽에 이제 아직까지도 미모에서 못 깨어난 애들이 나는 오, 오천만 원 못 벌 거니까 금투세 대상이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있을 거잖아요. 걔들이 세금을 내게 될 거란 말입니다.
네.
아, 민주당의 실체를 깨닫게 되고 그러면은 민주당이 <laughs> 작살나고, 그러면서 이제 지금 현재 그 민주당이 이상하게 지금 굴러가고 있는 것들이 이 금투세 문제로 인해 갖고 많은 부분 교정이 되고 정화가 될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좋은 겁니다. 같은 맥락을 보면 이제 주가가 떨어진다고 해서 화가 나면 그 욕심이에요. 내가 샀으니까 산 다음부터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는 그런 관점을 갖고 있다는 거잖아요.
예.
여러분들이. 그래야 될 이유가 있나요? 주식시장이 당신을 위해 갖고 존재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존재하지도 않고. 그죠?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면은 이 주식을 더 싸게 살 수 있어서 좋고, 나는 미리 좀 들어와 있지만 나보다 더 싼 가격에 이 주식을 사서 걔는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어서 좋고, 그래서 좋아야 돼요. 반대로 올라가도 올라가면은 돈을 벌었으니까 기쁘고 좋고, 근데 이제 내가 일부 팔아갖고 다 안 팔았으면 <laughs> 이거 더 벌었을 텐데 해서 기분 나쁘고, 내가 다 팔고 나서 주가 올라가서 또 기분 나쁘고, 내 위주로 생각해서 그래. 내 위주로. 마음을 바꿔 먹어야 됩니다. 착한 마음 먹어야 착한 마음에 대한 이제 보상을 받는 거지. 마음을 나쁘게 먹으면 그러면 결과 나쁠 수밖에 없어요.
욕심 없으면 절대 이게 화가 안 나거든요. 화는 자기 욕심에서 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왜 허구한 날 저렇게 떠드는지 모르겠다 막 신경질 내거든요. 사람이니까 떠들죠. 그럼 왜 내가 신경질이 나는가? 떠드는 데서 나는 게 아니라 조용하기를 바라는 내 욕심 때문에 나는 거예요.
주가가 떨어지는데 왜 화가 나냐? 내가 주식을 사서 갖고 있으니까 내가 갖고 있는 게 올라가기를 바라는 그 욕심 때문에 화가 난다는 거예요. 주가는 오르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내가 이 가격에 샀지만 내가 산 가격보다 더 떨어질 수도 있고, 그게 당연한 이치인데 당연한 이치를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화가 나는 거라고요.
왜 그렇게 늦게 들어오는지 모르겠다. 아니, 사람이 살다 보면 늦게 들어올 수 있죠. 근데 왜 화가 왜 나는가? 일찍 들어오기를 바라는 욕심 때문에 늦게 들어온 걸 보고 화가 나는 거예요. 왜 우리 집 아이들은 결혼을 안 하고 혼자 사는지 모르겠다. 아니, 결혼 안 할 수도 있죠. 결혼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욕심 때문에 결혼을 안 하는 아이들 보고 화가 나는 거예요.
탐독이라 그래갖고 마음에 세 가지 독이 있습니다. 탐, 진, 치라고 그래요. 탐은 욕심이고요. 진이 화내는 거고 치가 어리석은 거예요. 화가 나고 욕심 나고 하면 내가 마음 수행을 통해 갖고 화가 안 나게 나를 만들어야 된다고. 관점을 바꿔야 된다고요. 주식하면서 화가 막 나잖아요. 주식 공부가 덜 돼 있어서 그런 거예요.
유유하는 사람은 <laughs> 공부 더 해야 된다고. 유유 안 해야 된다고. 내가 산 게 내 산 가격보다 떨어졌어요. 이 기업을 내가 혹시 잘못 본 거 아닌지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잘못 볼 수 있잖아요. 아, 근데 잘못 봤구나 하고 팔고 떠나면 되잖아요.
음.
그 화낼 일이 뭐가 있죠? 배터리식 어떻게 해갖고 내 주식 내가 샀으니까 네가 올려줘야 되는데 네가 안 올려주고 뭐 하냐? 그러니까 화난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아이알이 네 주식 올려주려고 있는 사람이 아이알이냐고. 아니, 네 주식 올려주려고 그 사람이 거기서 일하냐고. 나중에 그 주식 해갖고 돈 많이 벌면 그 아이알 담당자한테 번 거 십 퍼센트 내한테 줄게, 리턴 줄게 주냐고. 궁금한 거 이런 이런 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제 뭐 그런 거 물어보는 거는 그거는 가능한 거죠.
네. 네네.
근데 여러분들 아이알 전화하는 거 내 주식 샀는데 떨어져갖고 답답해갖고 주가 올릴 대책 있냐 이런 거 물어보려고 전화하는 거 아닙니까?
따지려고.
따지려고.
순혁 형님 화내지 마세요. 화는 자기 욕심에서 나는 겁니다. <laughs>
아니, 나는 화가 나는 게 아니고 화를 내는 거 아닙니까?
화나지 마시고 화내시라고 하는 겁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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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나는 화를 일부러 내는 거잖아. 당신들의 그 잘못된 생각을 고쳐주려고 내가 <laughs> 화를 내는 거죠. 화가 나는 게 아니고. 의미가 있나 싶어서.
오랜만에 보셨어요?
오랜만에 봤어요. 예, 예.
아, 네네.
보니까 내가 칠억이거든요. 투자원금이.
네.
지금 마이너스 일억 이천이에요. 내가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더라고.
아, 네.
예.
물을 살짝 타셨는데.
그 오월 삼십일일 날 그때 오천만 원 타고 뭐 그랬는데도 그때는 똔똔이었거든요.
예.
예.
어허.
그 이후에 지금 일억 이천 빠진 거예요. 오월 육, 칠, 팔 해갖고.
아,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
예, 예.
네.
<laughs> 나도 똑같아. 어? 나도 당신들하고 상황이 똑같다고. 나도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심각해, 나도. 폭락했다고 기분이 나쁘면 공부가 잘못된 거예요. 다시 해야 돼요, 그러면.
음.
예.
근데 뭐 공부가 경험밖에 더 있겠어요.
더 타고 싶은데 와이프가 자꾸 못하게 막아. 내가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설득할 수 있는데 우리 와이프만 설득 못한다니까 내가 얘기하잖아. 우공이산의 원, 노공이산에서 따왔다고 말씀드렸죠. 노공이 산을 옮긴다는 뜻으로 어떠한 곤란도 두려워하지 않고 굳센 의지로 밀고 나가면 못해낼 일이 없다. 그러니까 원이니까 될 때까지 계속 한다는 거예요. 시도했는데 실패해도 별로 괜찮다는 겁니다. 또 하면 되니까.
음.
세상을 바꾸려면 제도를 바꿔야 합니다. 이게 이제 노무현 대통령 말씀입니다. 제도를 바꾸려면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생각을 바꾸려면 역사를 바꿔야 합니다. 이런 말씀 하셨고요. 진실이 승리하는 역사, 정의가 승리하는 역사, 보통 사람들이 승리하는 역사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제가 죽을 때까지. 그런 마음으로 우공이산을 이제 삼월 일일 날 시작해서 지금 이제 육 개월 된 거고요. 그 비석의 묘비명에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입니다. 깨어있는 시민을 만들고 깨어있는 투자자를 만드는, 양성하는 게 우공이산의 원이다. 이제 지금 하는 방송은 이제 그래서 정치적인 방송이고, 멤버십 방송은 깨어있는 투자자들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그런 방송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공이산의 자세가 민희진 대표님의 말씀을 빌려서 지치지 않고 끝내 애쓴다면 태도에서 드러나는 진심이 꾸준히 스며들어 결국엔 흠뻑 적시는 힘이 생길 것이라 믿는다. 이거 이제 우공이산 고사잖아요. 노공이산이 나왔는데 처음에는 제가 이 결말 부분을 되게 시-, 싫어했었어요.
네.
근데 나 지금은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제 결말 부분이 어리석은 사, 사람이 산 옮김, 우직하게 한 우물을 파는 사람이 큰 성과를 거둔, 아마 장자에서 나온 얘기 같은데 삼 대나 사 대나 오 대나 지나갔고 드디어 다 옮겼다.
네. 예.
이렇게 사실 결말 나야지 이제 아름다운데, 여기는 결말 어떻게 나냐면 두 산을 지키던 산신이 이 말을 듣고는 큰일 났다고 여겨서 즉시 상제에게 달려가 산을 구해달라고 호소를 했는데 옥황상제가 두 산을 각각 멀리 땅 동쪽과 옹딱 남쪽으로 옮기도록 하였답니다.
네. 음.
하나님이 옮겨준 거잖아요.
네.
맥이 빠지지 않나요?
네.
네, 처음에 제가 그랬거든요.
네.
아이씨, 뭐 지고 옮겨야지. <laughs> 결말이 황당하잖아. <laughs> 나중에 지나서 이 큰 뜻을 제가 알게 됐다는 거죠. 이 하늘이라고 하는, 상제라고 하는 사람이 사실은 우리 건밀한 앵커예요.
네?
아, 그 얘기라고 이게. 건밀한 앵커님 하늘이고, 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 여러분들이 하늘이고요. 여러분들이 바로 나의 하늘이기 때문에.
네.
우리 각자는 이 세상과 우주의 중심이다. 나는 우주의 중심이다. 우주는 나를 중심으로 돌고 있다. 이게 이제 그 오십에 읽은 주역에 나오는 대목입니다.
네.
나의 우주는 중심인 나와 내가 관계를 맺은 연, 사람, 사건, 사물로 구성된다. 그들이 없다면 나의 우주는 얼마나 삭막할 것인가. 천명이란 무엇인가? 나의 우, 우주를 이루어준 나의 연들을 통해 하늘이 내게 비친 뜻이 나의 천명이다. 나의 천명은 나의 연들을 통해 내게 온 것이다. 저와 인연을 이루고 있는 우리 건밀한 앵커님을 포함해서 많은 여러분들이 다 저의 하늘이라는 거예요. 그 하늘들이 모여갖고 지금 산을 움직이고 있잖아요. 삼월달에 그때만 이게 이렇게까지 <laughs> 지금 대한민국을 들썩들썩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다 뭐라도 하나 십시일반으로 자꾸 이제 댓글 하나 달든 옆에 후배를 만나서 설득을 하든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발 없는 말이 천리 가듯이 막 가서 전 국민이 금투세가 사실은 재명세고 사모펀드 세금을 깎아주기 위한 거다 하는 거를 많은 사람들이 다 알게 된 거잖아요.
네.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오십에 그 있는 주역에 나오는 대목인데, 이제 물질이 작은 것임을 느낄 때 사람은 비로소 자신의 천명이 무엇인지 올바로 이해할 수 있다. 물질이 작은 거를 저는 느끼고 있고요.
어.
작지만 소중한 것이다. 이렇게 느끼고 있고요. <laughs> 하찮은 거라고 돼 있진 않잖아. 작은 거.
작고 소중한.
자, 작고 소중한. <laughs> 하지만 물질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죠.
네.
예, 그게 원이라는 거고요.
네.
진정으로 하늘이 자신에게 바라는 바를 행하고자 한다면 누구나 성인이 해낸 일을 해낼 수 있다. 성인이 큰 일을 해낸 비결이 바로 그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한, 하려는 일이 진실로 하늘이 바라는 일이라면 다른 사람들이 그 일을 같이 도모하고 귀신도 같이 도모해준다.
아, 네. 어, 왜 여기서 또 약간 눈물 날 것 같지?
<laughs> 갑자기 무언가 하늘에서 뚝 떨어져서 남을 돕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네.
작년부터 저는 진짜 하늘에서 뚝뚝 떨어져갖고 막 도와주더라고. 진짜로. 금연앵커님도 마찬가지고. 선대소장님도 저 얼마나 도와주는지 모릅니다. 이제 내가 먼저 얘기한 사람은 거의 없어요. 어느 연락 와갖고 내가 좀 도와주면 안 되겠냐. 다 이러셨다고 진짜.
일 번이 뭐냐면 영성이라고, 인간의 이제 영혼, 가장 이제 순수한 영혼.
네.
사람의 영성이라는 건 원래 동그란 겁니다.
네.
하늘처럼 우리가 소주니까. 그런데 혼백이라고 해서 보시듯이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고 튀어나온 부분이 있잖아요. 이게 다른 겁니다. 사람이. 사람이 내면에 약점이 있는 거예요. 움푹 들어간 부분이, 불룩 솟아있는 부분은 장점이에요.
음.
가장 깊은 곳이 영성, 그리고 그 위가 혼백인데, 혼백은 어느 부분에서 도드라지는데 그것이 자신이 가진 강점이고, 반대로 움푹 파인 부분이 자신의 취약점, 숨기고 싶은 부분이라는 겁니다. 이처럼 사람이라면 누구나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고, 자신이 장점이 강점이 가진 방향으로 나아갈 때 그게 운명의 길을 걷게 되고, 이게 하늘의 뜻을 내가 따르는 겁니다.
음.
모난 돌이 정 맞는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네.
정을 맞으면서 계속 더 모나야 된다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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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게 하늘의 뜻이에요. 다 동글동글 하면은 에브리바디 해피하고 뭐 다툼도 없고 이렇잖아요. 그러면은 이 우주가 커질 수가 없어요. 우주는 어떻게 커지냐? 이런 식으로 커진다. 이 혼백의 튀어나온 부분, 저 부분이 자라면 자랄수록 이 사람들이 이렇게 쭉 모여서 이게 커다란 하나의 공동체를 만드는 겁니다. 이 공동체는 원의 모습이죠. 더 커진 원의 모습, 더 큰 원을 만들기 위해 갖고 이렇게 혼백이 이렇게 구성된다는 거예요.
음.
이게 총 육십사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주역이 육십사 개.
아.
이렇게 세상이 커지는 겁니다. 육십사 개가 이렇게 모이면 이게 완벽한 하나의 세상이 된다.
음.